이건 남으니까 뭐 여섯 개 해야지. 여섯 개 정도 넉넉하게 했습니다. 네. 마늘 넣습니다. 마늘. 마늘. 이렇게 하고
육수에 간장을 넣고 간장은 떡볶이와 육수에 따라서 응용해서 적당히 넣으면 됩니다.
조미료를 조금 넣겠습니다. 조미료는 약간만 넣겠습니다.
슈가를 넣었고 다시다를 조금 넣었습니다.
하나만 넣겠습니다.
그리고 물엿도 넣었습니다. 간장은 간을 맞춰가면서 또 물엿과 설탕은
이게 이따가 따갈로그로 다 설명하고 있어요.
아, 이제 끓여야 됩니다.
단 것을 좋아하는 분량대로 넣으면 됩니다.
뚜껑을 덮고
그래서 이제
일 차 이렇게까지만 하고
떡볶이가 익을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끓는 동안에
재료를 보겠습니다. 재료는 당근, 홍고추, 양파, 오뎅, 파 이렇게
맛있는 게 들어있는
우리 popcorn
다 준비해 놓았습니다.
끓는 동안 재료를 준비하고 기다렸다가 끓으면 넣겠습니다.
이제 준비된 재료를 떡이 다 익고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넣어서 다시 한번 끓이면 될 것 같습니다.
당근을 먼저 넣어서 맛을 더 내겠습니다. 이거는 어묵은 이만큼 더 넣으셔도 좋아요.
Una, 오뎅 and carrot, carrot more.
사실 좀 적어요.
각자 오뎅 mas maganda. Hindi kulang
파란 파가 더 있나? 그러게.
예, 예, 예. 오케이, green onion. Isa pa.
어차피 남으니까 다 드시고.
떡이 다 익어지면 오뎅, 당근을 먼저 넣고 파와 양파는 마지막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개봉 먼저 하고, 응. 졸아야 돼. 어디 갔지? 후추? 후춧가루를 조금 넣겠습니다.
Paminta, konti.
후춧가루를 약간 추가했습니다.
음. 느끼한 맛을 잡으려고 후춧가루를 넣었습니다. 왜냐면 고춧가루가 안 들어가면
예, paminta, walang paso, konting ano, 느끼한 거 봐.
맛을 잡아주는 양념이 필요해요.
Konting ano, 막 oily한 그런 거 있잖아. Deacon, deacon.
여기는 참기름도 들어가요.
Gano'n daw po karaming paminta?
막판에.
어, so ano,
How much yung paminta daw po ililista?
konti lang, kalahati.
Pinch.
Spoon.
난 이걸 졸여가지고 지금 국물을 좀 적게 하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게 불이 막 하고 타서
Salt and pepper to taste.
느끼하다. Ano, your dictionary open해서 느끼하다.
뭐라고 표현해요? 느끼하다고?
몰라요. 우리 아무도 몰라요.
어, 그래요?
느끼하다.
그걸 뭐, 뭐야, 왜. 느끼하다는 말 뜻은 알아요?
네.
응, 응. 지금 비유가 막 상큼하지 않은 거야.
아, 우마이.
음.
우마이를 딴 거라는 거야. Paminta.
음. 조그만 걸로 이제 가져가면 좋은데. 이걸로. 아니, 이게 큰 거만 가져왔어. 음. 이거 간보기 작은 스푼 하나만 주시면.
Small spoon where?
음. 음. 양파는 넣겠습니다. 양파 들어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양파를 넣고 남은 재료들을 하나씩 차례로 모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는 남겼다가
맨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 넣도록 하겠습니다.
좀 졸아져가지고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싱겁죠?
그러면 싱거우면 간장을 살짝 추가하면 되고 짜면 물을 조금 추가하면 됩니다.
간장 한 스푼만 넣겠습니다.
그래서 잘 응용해서
사실은 조금 더 달콤하게.
좀 달고 할, 우리나라 스타일로.
간을 잘 맞추면 됩니다.
음.
우리나라 스타일.
한 번만 간장.
단 것을 원하면
간을 보고
단 것을 넣고
내가 볼 때 간이 조금 더 있어도 될 것 같은데 한번 먹어봐요.
취향대로 간을 맞추면 됩니다.
된 것 같은데 음, 조금 더 해도 되긴 할 것 같아.
오케이, try taste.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방울을
Ayo. Para ano,
음, 보이스.
넣어서
오케이.
또
Hoy, tikim.
이렇게 해서 다
맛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Kayo ang maghusga kung ano lasa.
이거 저거 넣죠. 다시 다.
Oh, ba't ba sila?
음.
Kutsara.
참기름으로 맛을 또 내줍니다.
Sesame oil로.
Wala na silang chili powder, no?
음.
Hindi na maglalagay.
자, noodle을 좋아하시는 분을 위하여.
Gusto noodle? Baso.
마지막으로 다 되었으면 라면 누들을
Yung noodles sana natin ilalagay.
넣어서
Pag may lasa daw yung noodles.
이제 라면이 잘 익으면 완성이 됩니다.
Ibinack out ko
완성되었을 때에 썰어놓은 준비한 파를 넣어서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Parang kumakain ng chichirya maalat.
됐어요? 그만 찍어도 돼?
네네.
Hindi,
파, 잠깐만, 잠깐만.
파 넣고.
파, 파 넣어? 얹어버려. 사진을 끝내야 되니까, 그지?
음, 파를 넣어서
Dami nakain sa
자,
색감도 좋고 맛도 좋고 맛있는 떡볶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하고 사진 한번 찍고.
이제
자, 오케이, 빨리.
마무리 깨를
자, 이제 standing, standing.
잠깐만 사진 한번 찍고 면만 살짝 뿌리면 돼요.
음. 음. 자, standing 절로 가. 저 ikot ikot. 어, 우리는 이제 graduation입니다.
Kukunan daw tayo ng
자.
목사님도 들어가세요.
이제 어, 졸업해야지.
음, 마지막 이제
어, 졸업사진.
사진 찍어주세요.
이제 동영상은 여기 보세요. 보시고 동영상은 꼭.
그 나라 야채 볶음이랑 맛이 똑같아가지고 지금 응? 뭐 이러는 거야.
야채 볶음?
네.
이거 야채는 볶음이 아니라 이건 떡볶이.
어.